안녕하세요. 수원FC UER 이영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원FC 겁없는 파이터 곽윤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원FC가 낳은 아들 조유민입니다. <laughs>
제가 작성한 이영재의 프로필입니다. 등번호는 13번이고요.
왜 13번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했으면 번호를 하나 적은 거야?
그거 아이가?
야, 빵점이다. 진짜.
아무튼 그거고요.
네.
그리고 팀 내 담당은 약간 좀 악당? 네. 하도 후배 괴롭히는 거 많이 봐가지고. 그리고 키는 173. 보물 1호는 김승준. 항상 옆에 보물처럼 끼고 다녀가지고.
다 수정해야 될 것 같은데.
등번호 13번은 진짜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거야? 왜 형, 왜 13번이야?
응?
그냥 형 기억 속에 13번이야?
응.
일단 등번호는 윤호가 이해를 잘못한 것 같아서 28번이고요. 생일은 제가 9월 13일인데 윤호가 이때 생일 선물 보내주더라고요. 현금 10만원을. 그래서 제가 다시 현금 10만원 그대로 보내줬고요. 힘내 담당 악당은 이거는 진짜 이미지 보다시피 악당 이미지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악당 아닌 것 같고, 키는 173. 너무 작게 본 거 아니야?
비슷한데?
어떻게 비슷해? 이거 한번 이게 생각해 보시면 73이랑 76 똑같나요? 팬들 한번 생각해보세요. 173을 소개받았다, 176을 소개받았다. 분명히 다릅니다.
180m랑 똑같다 이가.
야, 180도 180 나름이지.
인정하는 눈빛이네.
그리고 MBTI는 제가 최근에 해봤는데 저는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보물 1호는 승준이가 아마 보물 1호가 저일 거고, 저는 보물 1호가 승준이가 아니고 가족입니다. 저는. 네. 영재가 작성하는 유민이의 프로필, 일단 등번호는 20번이고요. 생일은 유민이가 제 생일 때 선물을 해준 적이 있는데 옷을 선물해줬어요. 반팔 티를. 근데 저 패션을 조금 경계해서 그런지 찜질방복을 선물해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유민이 생일에 똑같은 선물을 해줘야겠다 생각해서 유민이 생일을 찾아본 적이 있는데 11월인 것 같은데 일단 잘 11월 며칠인지 기억이 안 나서 이렇게 적었고, 팀 내 담당은 오지라퍼. 어디든 다 껴있습니다. 어디든 다 껴있습니다. 그리고 키는 180, MBTI는 ENFJ. 보물 1호는 그 원정 다닐 때 항상 들고 다니는 루이비통 가방 있거든요. 그게 보물 1호지 않나 생각합니다.
빵점이다, 빵점.
어떻게 생각하나요?
야, 일단 일단은 등번호 20번은 맞고, 생일은 아까 영재 형이 사실 맞췄었어요, 처음에.
17일?
네, 생일 언제 17일인가 하고 잘못 쓴 건데 영재 형이 처음에 맞춘 거예요. 17일 맞고, 키는 180보다 좀 더 커요, 제가. 예. 제 키는 181입니다.
<laughs> 거의 맞췄네?
181이고, MBTI는 왜, 이거 설명을 해주세요. 왜 ENFJ 했는지.
일단 되게 외향적이신 것 같고요.
예.
상상력도 풍부하고 막 이렇게 뭐 화나는 일 있거나 이러면은 자기만의 상상이 굉장히 풍부하더라고요. 이성적인 거보다는 일단 그 순간순간 감정에 되게 많이 휘둘리는 스타일이에요. 화를 낼 때도 그렇고 기분 좋을 때도 그렇고 그 순간순간 감정에 되게 휘둘리고, 그 다음에 제가 볼 때는 굉장히 계획적인 것 같아요. 운동을 할 때도 계획적이고 사생활적인 면에서도 쉬는 날은 뭐뭐를 할 거다 이런 계획적인 것 같아요.
야.
정답이죠?
제 MBTI를 모르는데 해보면 이거 나올 것 같아요. <laughs> 뭐 저를 좀 잘 알고 있네요. 뭐 인정하기 싫은 것도 있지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영재 형이 저를 좀 잘 알고 있는 것 같고, 팀 내 담당 오지라퍼. 이것도 뭐, 예, 뭐 인정할게요. 이것도 뭐 제가 뭐 이쪽 저쪽 이렇게 잘 지내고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보물 1호 <laughs> 야, 그리고 명품을 잘 몰라가지고 많이 없거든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게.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명품이 진짜 한 2개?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뭐 맞는 것 같아요, 뭐. 네, 뭐 요거 저는 요거 뭐 인정할게요. 유민이가 작성하는 윤호윤호의 프로필. 등번호는 일단 4번이고, 생일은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 9월인가 10월 달에 이제 윤호 형 팬분들이 생일이라고 커피차를 보내주신 기억이 나가지고 그 중에 어느 날이 아닌가. 팀 내 담당은 이제 파이팅. 이제 운동장에서나 생활할 때나 좀 부산 사람이잖아요. 부산 사나이여가지고 좀 말투 자체가 공격적이에요. <laughs> 이렇게 뭐 얘기하면은 뭐 그래가지고 뭐 뭐하라고 막 살짝 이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이제 운동장에서도 되게 파이팅 있게 다부지게 하니까 파이터라고 했고, 키는 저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82 정도라고 했고, MBTI는 일단은 외향적이고, 이제 S를 왜 했냐면은 윤호 형이 생각보다 단순해요. F 감정적이에요. 좀 저랑 비슷해요. 아까 영정이 설명했던 거랑 저랑 좀 비슷해요. 이제. 그리고 J는 굉장히 알고 보면 좀 계획적인 사람입니다. 보기와 다르게. 그래서 ESFJ.
라고 했고, 보물 1호는 그 아베크롬비 있잖아요. 아베크롬비 그 빨간색 티셔츠 있죠. 사이즈 맞는 거 아니고 어깨선이 여기까지 올라가 있는 거 있잖아요. 어깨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입고 다니는 거. 그거가 이제 보물 1호가 아닌가. 윤호 형은 사이즈를 좀 한 사이즈 작게 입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가 아마 보물 1호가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일단 등번호는 맞고요. 생일은 9월 30일. 그리고 키는 아까 네가 말한 대로 이거 좀 많이 틀렸다. 81이라 적었는데 83입니다.
<laughs> 너무 많이 틀려. 1cm 차인데.
176이랑 185랑 다르지 이거는.
그래놓고 아까 영재 형은 3cm 뭐
그러니까
아,
똑같다 그러고.
3cm 차이 나는데 나.
186랑 똑같다 이거. MBTI 이거는 진짜 정확하게 본 것 같아요. 좀 많이 단순하고 그리고 좀 계획적인 것도 많고, 이거는 고칠 게 없는 것 같아요. 보물 1호 이건 절대 아니에요. 아베크롬비 이건 이거 절대 아니에요.
맞잖아요. 아, 이게 제가 하나 썰을 풀어드리면은, 이제 출근을 하려고 해가지고 이제 저희 여기 앞에 숙소 들어온 입구 있잖아요. 제가 이제 걸어 들어오는데 저쪽에서 그 복싱장 가는 사람이 한 명 오는 거예요. 가방을 이렇게 들쳐맨 다음에 빨간색 모자를 뒤로 쓰고 빨간색 타이트한 추리닝을 입고 저기서 이렇게 막 걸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 뭐지? 했는데 윤호 형이 유민아! 이러면서 유민아 그래 이러면서 오길래 윤호 형 어디 뭐 복싱 하시나 그랬었던 썰이었습니다.
아까 말을 했잖아요. 사이즈가 작다고. 그게 사이즈 작은 게 산 게 아니고 줄어든 거예요. 오래 입다 보니까.
그러니까 줄어든 걸 왜 입냐고. 그러니까 보물 1호 맞지.
보물 1호? 이거는 보물 1호는 저도 가족이죠.
보물 1호 그래서 뭐예요? 빵점이다 둘 다. 누구는 보물 1호 가족이 아닌가? 유민이가 바라본 윤호. <laughs> 자, 첫인상은 진짜 쌍꺼풀이 막 눈썹 위에 달려있는 거예요. 진짜 처음. 지금은 자주 보니까 이제 적응이 됐는데 처음에 저는 남자가 쌍꺼풀 이렇게 짙은 거 처음 봤어요. 그래가지고 와, 쌍꺼풀이 어떻게 저러지? 라고 했던 기억이 나는 것 같고, 매력 포인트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투리. 근데 거기에 플러스 상남자 사투리. 저도 이제 대구 사람이지만 저렇게 사투리 쓰는 사람 사실 몇 없거든요. 경상도 사람에서. 저도 써도 그냥 이 정도 쓰지 막 이렇게 안 하거든요. <laughs> 근데 윤호 형만의 그 상남자 사투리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선물하고 싶은 거는 이제 윤호 형 몸 사이즈에 맞는 옷. <laughs> 이제 어깨 선이 어깨에 있고 목이 아니라 그런 옷을 이제 선물해주고 싶고, 외모 점수는 100점 만점에 80점.
줄어든 거라니까.
윤호 형이 잘생겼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지만 저희 팀에 이제 영선이 형이라든지 상원이 형 이런 100점 만점짜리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80점 정도면은 그래도 상위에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축구 선수가 아니었다면 뭐 어떤 가게 사장님. <laughs> 아니 이걸 제가 왜 했냐면은 이제 윤호 형이 저번에 저희 또 이런 영상 찍을 때 이제 자기는 뭐 은퇴를 하거나 했을 때 이제 뭐 가게를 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 가지고 아마 축구 선수 아니었으면 그런 거를 가게를 하나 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남은 리그 윤호에게 하고 싶은 말, 이거는 생각해요. 올해 저희가 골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저는 배부르거든요. 이제 그래서 배탈이 나지 않을까 걱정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같은 수비수로서 더 책임감 있게 이제 남은 경기 좀 최대한 잘 막아보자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영재가 바라본 유민이 첫인상은 일단 조금 느끼했어요. 남자가 봤을 땐 조금 느끼한 얼굴이었고 느끼한 외모였고, 그 다음에 매력 포인트는 좋게 표현하면 성격이 되게 좋아요. 일단
좋게 표현하면 성격이 되게 좋은 건 뭐예요?
아까 좋게 표현하면 성격이 좋은 건데 안 좋게 표현하면 오지랖이에요.
성격이 좋으면 좋은 거지.
여기저기 다 끼니까 <laughs> 좀 사람 귀찮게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얼굴도 잘생기긴 했는데 저는 웃는 얼굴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선물하고 싶은 거는 옷이랑 신발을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선물해주고 싶습니다. 유민이가 숙소에 이제 옷을 한번 입고 온 적이 있는데 거짓말 안 치고 저희 동대문 구제시장에서 신발이랑 옷을 사오지 않았나.
점이다.
저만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니라 저희 방에 5명이 있었는데 5명 모두가 유민아 그건 아니지 라고 했던 패션인데, 한번 가서 이제 옷이랑 신발 한번 사주고 싶고, 그 다음에 외모는 92점.
야, 5명 진짜 다 아무것도 모르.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키도 되게 남자로서 괜찮고 얼굴은 뭐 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잘생겼어요. 그래서 92점 줬고 팀 내에서는 그래도 3등 안에 들지 않나.
아, 1, 2등은 누구예요, 그러면?
1, 2등? 1, 2등이 없어요. 근데 1등을 주기 싫어서 그냥 3등 했어요. 네. 그 다음에 축구선수가 아니었다면은 유민이는 연예인 했지 않았을까. 되게 끼 부리는 거 좋아하고 하지 말았으면 하는 것에 갑자기 노래 부르거나 춤추거나 이거를 적었어요. 근데 정말 유민이가 웨이트장에서 웨이트를 갑자기 하다가도 노래를 저희는 틀어놓고 하거든요. 근데 갑자기 혼자 뒤에 보면은 혼자 춤추고 있고 좀 관종이에요, 관종. 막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축구선수가 아니었다면은 연예인을 하지 않았을까.
저는 좀 유럽식이에요, 유럽식.
유럽식이 아니라 그냥 또라이예요. <laughs>
윤호가 바라본 영재. 첫인상은 축구는 진짜 잘하게 생겼다. 축구만. 그런 게 있잖아요. 아, 얘는 진짜 축구 잘하게 생겼다. 아시죠? 그래서 저는 그걸 딱 느꼈어요.
아, 이건 좋게
전에도 축구 잘하는 걸 알고 있었는데 실물로 가까이서 본 게 처음이니까 딱 보자마자 그냥 아, 축구는 진짜 잘하게 생겼다.
받아들여야 돼.
좋은 거죠. 축구 선수가 축구 잘하게 생기면 된 거지.
그러니까. 응. 그리고 매력 포인트는 눈? 네, 뭔가 눈이 좀 약간 몽롱하게 해가지고 좀 빠져드는 것 같아요. 다른 건 진짜 이거 볼 필요도 없고 눈만 보면 진짜 약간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아요.
오케이.
그리고 선물하고 싶은 거 왁스. 형님이 맨날 이렇게 앞머리를 띄고 다니거든요. 여기 왁스를 좀 맨날 바르지 않을까. 그리고 외모는 56점. 근데 이게 매력이라고 치면 더 높게 적었을 건데 뭐 외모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중간 정도?
오케이.
라고 생각해가지고 적었고요. 그리고 하지 말았으면 하는 것은 강한 척.
<laughs> 뭐라고?
강한 척.
강한 척, 센 척.
싸움 잘하는 척. 그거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아, 잠깐만, 타임, 타임.
야, 근데 이건
이거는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 게 뭐냐면은, 제가 윤호 앞에서 유독 강한 척을 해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윤호가 오히려 강한 척이 심해요. 되게 외모로 봤을 때는 막 이렇게 듬직하고 남자로서 그런데 실제로 보잖아요. 겁 제일 많고요. 번지점프, 놀이기구 이런 거 절대 못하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윤호 앞에서는 진짜 일부러 강한 척을 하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남은 리그 영재에게 하고 싶은 말은 지금까지 너무 잘해줬는데도 끝날 때까지 이영재 클래스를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렇게 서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봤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남은 시즌 얼마 남지 않았지만 팬 여러분들이랑 함께 경기장에서 마지막까지 했으면 좋겠으니까 경기장 많이 찾아와 주시고 저희 수원FC 끝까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원FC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